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청봉이에요. 오늘은 이것이 댄스다, 이것이 리듬짝이다 삼 탄을 하기 전에 소식을 전합니다. 이번 마지막 주 이십육 일 날 매니아 통합 리듬짝 매니아 대축제가 열립니다. 요번 주 이십육 일 마지막 주예요. 마지막 주 일요일 날 통합 리듬짝 대축제가 열립니다. 매니아 통합 리듬짝 대축제라고 합니다. 뭐 경북지방인지 어느 지방 대축제라고 합니다. 잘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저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십육 일 날 무슨 경북지방 이 매니아 통합 리듬짝 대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시연자는 파파 학원 원장 성채 원장님 시연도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시연을 하십니다. 오래간만에 시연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볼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카메라맨은 춤추는 딴따라입니다. 지금 춤추는 딴따라 연주 음악이 대박을 나고 있어요. 대박을. 대박을 나고 있어요. 또 대박도 날만 해요. 왜 그러냐? 저는 뭐 딴따라를 제가 축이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 나이가 제일 어린 친구가 음악을 좋아해서 연주를 하고 카메라를 합니다. 근데 얘기를 뭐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제가 뽕짝발로 해서 뽕짝발, 뽕짝발로 해서 딴따라 음악을 여러분들에게 깃전에다가 들려줬어요. 한 내가 시연을 네 개인가 해서 여러분들 딴따라 음악을 깃전에다 들려줬습니다. 근데 딴따라 음악은 아주 목청이 젊어서 시원합니다. 경쾌합니다. 그리고 짝을 짝짝 때리면서 정확하게 때리는 음악을 합니다. 다른 사람 연주들은 미안하지만 십 년, 십오 년 동안 계속 똑같은 것만 울커먹었어요. 계속 똑같은 연주들만 했어요. 그러니까 지겹죠. 지겨우니 딴따라 음악이 대박이 날 수밖에 없겠죠. 대박이. 대박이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딴따라가 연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딴따라가 촬영을 합니다. 여태까지 통합리듬짝은 딴따라가 해왔습니다. 자, 승승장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 소식을 다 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모닥불, 모닥불 패밀리가 있어요. 아, 또 언젠가 대한민국에 참 타이틀을 멋있게 줬네요. 모닥불. 모닥불처럼 훨훨 필라고 합니다. 모닥불이 아주 큰 불이 돼가고 있어요. 모닥불이 큰 불이 돼가고 있는 모닥불 패밀리, 모닥불 패밀리. 이 리듬 댄스가 또 어리 통합 리듬짝 경북 모임, 매니아 리듬짝 모임에 같이 합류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많이 영상이 올라오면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 세련된 발, 세련된 발을 신세계에서 여러분들 서기 원장님과 꽃순이님이 여러분들에게 에, 영상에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아, 댄스가 괜찮다, 배우고 싶다, 지금 리듬짝보다 낫다 하시는 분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하라고 하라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에이스, 에이스라는 그 촬영 기사가 촬영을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 탄, 이 탄, 일 탄, 이 탄 이것이 댄스다. 여러분들은 이 댄스를 못 배우면 춤추는 사람이 사실 아니에요. 그 내가 가면 콜라텍 가면 비웃어요. 또 원장님도 보고 내가 비웃는 사람 참 많아요. 전복이가 속으로 웃기고 앉아있다. 웃기고. 어떤 사람이 어제, 어제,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하, 남자인데 손을 잡았는데 미죽박수대. 내 앞에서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러면 천봉이 무슨 박수야? 여자들이 내가 잘생겼어요? 아니 내가 뭐 키가 크고 멋있어요? 여자들이 왜? 내 손 잡으면 그냥, 아, 저, 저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천봉이 손 잡으면 한 번, 두 번만 딱 잡아놓으면 그냥 손이 다 온몸이 음악이라, 온몸이 음악이에요, 음악. 그냥 음악이니까 너무 재밌겠죠? 왜? 음악이 울면 같이 손도 울어. 내 몸도 울고. 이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랑 같이 오랜 시간 놀고 또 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냥 그래요. 네. 근데 내 앞에서 그런 말을 하지 마세요. 그럼 기철이 나오면 기분이 참 나빠. 나빠. 그리고 어느 카페에서 제가 이 댄스를 카페 공짜로 제가 지도한다고 했어요. 근데 그 감각이 그래요. 안 하겠, 안 하려고 그러면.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댄스를 모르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일 탄, 이 탄은 했고, 어저께 윤재 거기 댄스 궁에 가서 제가 한번 그 학생을 모시고 제가 일 번, 이 번을 스타트와 보여드렸습니다. 영리하신 분들은 정말 댄스가 교본이다, 교본을 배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저의 영상을 많이 많이 자세하게 또 보고 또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삼 탄. 삼 탄에는 뒤로 걸어가는 게 사 번이고 앞으로 걸어오는 게 오 번입니다. 자, 요 두 가지를 일단 삼 탄을 하겠습니다. 그럼 일 탄, 이 탄, 삼 탄을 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스타트를 해야 되겠죠? 스타트. 그러면 이 발은, 이 남자 왼발은 하나 둘을 이렇게도 쓰고 하나 둘을 뒤로 쓰고 앞으로도 씁니다. 여자는 하나 둘을 이쪽으로도 쓰고 앞으로 쓰고 뒤로도 씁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자, 삼 탄에선 뒤로 가는 사, 오 번, 앞으로 가는 거 오 번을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박또박 뛰세요. 조금 흔들어, 말 타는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하세요. 처음에. 왜? 바운스하고 리듬 못 하시는 분은 이렇게 댄스를 배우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추면 춤 또 남들이 손가락질 하겠죠? 근데 연습할 때 이렇게 하세요. 연습할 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카운트가 무척 많아요. 요걸 같이 한번 쉬어볼까요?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춤이 또 달라요. 자, 하나, 둘, 셋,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 또 다른 댄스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하자고요. 자, 이렇게 같이 바운스 해주고 흔들어 주세요. 말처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사, 오 번이에요. 자, 사 번은 뒤로 말 탑니다. 이거를 하셔야 리듬 타고 바운스를 알게 돼요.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 번이에요. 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가지 말고 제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되지요. 되는데 이렇게 추면 다른 걸 못해. 리드를 못해. 리드를 못하기 때문에 뒤로 걸어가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제자리에서 이거 해가 절대 당신들 니, 리드 못해. 이거, 이거 다 하죠. 리드 못해요. 그래서 이 공식대로, 이 댄스는 이것이 댄스다는 공식이 있어. 공식대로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여자 거 사 번, 오 번 하겠습니다. 자, 말 뛰세요. 리듬이 없는, 없으신 분들 말씀하는 거예요. 없으신 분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근데, 자, 다리 벌리고 해볼까요? 다리 벌려도 매력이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이대, 이대로 매력이 있어요. 과거에 이렇게도 췄어요. 예, 쌍팔년도에는. 어떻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벌리고 이렇게 오다리처럼 췄어요. 자, 근데 지금은 또 다리를 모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사, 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쁘게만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예쁜 건 나중에 시야기 하는 거야. 시야기. 시야기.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남자 거 사, 오 번을 했습니다. 여자 거 다시 사, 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이 발은 일로 세 번을 정확하게 몰라 짝꿍을 띄고 못 띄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중심이 잘 잡히고 몸이 안 아파요. 허리가. 예. 그래서 여러분 왜 한쪽에 세 번 걸리고 한쪽에 삼, 사, 육이 걸리고 왼쪽에 하나, 둘, 다섯이 걸렸는데 어떻게 허리가 아프겠습니까? 균형 감각이 잘 잡히죠. 중심 얘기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제 얘기는. 그래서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 스타트부터 하나, 둘 스타트예요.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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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자, 이렇게 해서 남자 삼 탄 사, 오 번을 해봤고, 여자 거. 자, 쿵딱, 쿵딱, 쿵딱. 예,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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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쿵, 이거 여자가 앞으로 가야 되는 거죠? 오 번이. 왜 남자가 뒤로 갔으니까. 그래서 오 번을 앞으로 가는 겁니다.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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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야 돼. 육 번이 하나 둘, 자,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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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아, 이것이 댄스다, 이것이 리듬 짝이다 하는 것을 삼 탄 오 번까지 여러분들에게 했습니다. 어저께 윤재집에서 한 프로그램을 잘 스타트부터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댄스를 배우시고 어디 가서든지 나 댄스 할 줄 알아. 그래야 됩니다. 교본을 배워야 돼. 교본을. 이걸 안 배우고 미리서부터 앞서가려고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청봉이를 믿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요번 이십육 일 일요일 날 경북인가 어리에 어리하고 두 군데 총 매니아 통합 리듬짝 대, 리듬짝 행사를 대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유월 말일 이십육 일 날 여기에 시연자는 난 한 사람밖에 모르겠습니다. 한 사람밖에. 성채 원장님이 오래간만에 시연을 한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까지 하고 모닥불 패밀리, 모닥불 패밀리 그 패밀리 클럽이 거기에 통합 리듬짝에 같이 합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단법인, 사단법인 누구? 사단법인 리듬댄스 사단법인 동호인 연합회 김낙근 회장님이 참석을 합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사단법인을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전국 리듬댄스 동호인, 동호인 연합회 회장님 김낙근 회장님이 그곳에 참석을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내일 올라갈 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봉이었습니다.